이번 영상은 가려울 마을 이야기예요. 농어촌공사에서 시행하는 마을 역량 강화사업 크리스마스 리스 및 밀짚모자 향기 포프리 만들기예요. 09시부터 미녀 이장님은 분주합니다. 행사에 앞서서 먼저 마을 그 보호수지요. 느티나무 낙엽이 수북히 쌓여가지고 낙엽 청소 먼저 하기로 했어요. 블로어를 메고 정신없이 움직이는 친구가 있어요. 이 동네에서 가장 젊은 광선 카페 쥔장이에요. 원음으로 10초간 들려드릴까요? 낙엽을 퍼담으시는 분이 노인회장님이시고 빗자루질 하시는 분이 태경이 어머니세요. 여기 두 분은 찬호카페 주인장과 미녀 이장님이세요. 비질 하시는 분은 유성종 어르신이고요. 와, 미녀 이장님 막 삽으로 퍼붓죠? 성격 나와요. 나도 촬영을 하면서 한 손으로는 빗자루질을 합니다.
네, 트랙터를 동원했어요. 그리고 포대에 있는 모든 낙엽을 실어가지고 우리 농장으로 가져갔어요. 퇴비를 만들면 되지요. 모두 마치고 회관으로 들어왔습니다. 코로나19 때문에 발열 체크 및 모든 기록을 다 합니다.
36.5. 뭐 어머님도 성함 좀 적어주세요. 연락처하고.
예, 장자만 썼습니다.
선생님 한번 다시 재드릴게요. 36.2.
이번에는 크리스마스 리스 만들기예요.
관련된 리스가 조금 생각나는 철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둘러가지고 이렇게 걸어놓는 장식품을 좀 만들어 볼 거예요.
응.
이거는 뭐 제가 만들어서 이렇게 하는 게 좀 무서워 하시는 어르신들은 말씀해 주시면 장갑을 나눠 드릴게요.
이제는 세계가
네. 자, 그럼 제가 재료를 나눠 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지금 나눠드린 거는 장식품이고요. 이번에 이제 나눠드릴 거는 리스 틀인데, 일단 나눠드리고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근데 오뎅은 나고.
나도 수십 년 만에 이런 걸 다 해보고 참 강사님이 친절하게 이렇게 어르신들을 도와가지고 만들기, 리스 만들기는 다 마쳤어요.
자, 이거 종이 문제인데, 자, 한번 보세요, 아버님. 이거는 생필품이에요.
그리고 2부 밀짚모자 향기 포프리예요.
겨울이 되면 아무래도 좀 환기도 덜 하게 되고 아무래도 실내가 탁하잖아요. 그럴 때 좀 향기를 주기 위해서 요 안에다가 향기를 넣었어요. 향기 포프리를 넣고 망으로 막고, 그리고 그냥 놓으면 심심하니까 여기다 이렇게 장식을 좀 했어요. 꽃장식을. 요거는 그냥 단순한 꽃장식이고요. 요거는 좀 재밌으라고 선글라스를 붙여봤어요. 우리가 여름에 이렇게 밀짚모자 썼을 때 선글라스를 생각하고 해봤거든요. 요거를 이제 할 거예요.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준비물부터 드릴게요. 자, 앞에 보시면 이 팩 있죠? 이거는 한 분이 하나씩 가지시면 되고요. 요 양은 아까 그 밀짚 모자에 2개 들어갈 수 있는 양이에요. 제가 채봤거든요. 자, 그리고 요거는 자연물들을 가지고 염색도 하고 향도 섞은 포프리예요. 그래서 제가 거기에다 제가 말린 유칼립투스 같은 것도 조금 더 넣어가지고 넣었어요. 향이 좀 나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네, 그 두 개 모자에다가 나눠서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네, 향기가 너무 좋다.
지금 넣을까요, 선생님?
예, 지금 넣으시고요.
아, 지금 넣으래요.
너무 많이 넣으시면은 이게 너무 꼿꼿해지니까 이렇게 우리가 깎았다고 할 정도로 남는 거는 그냥 어디 화장실 같은 데 갖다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뒤집어서, 반반씩 넣으세요. 반반씩, 반반씩, 여기다 놓으시고, 반반씩.
이렇게 넣어요.
네, 넣으세요.
여기다, 아이고 죄송해요.
아, 그
쉽네 아까보다.
쉽죠? 참 쉽죠? 이렇게 놓으신 데다가 여기다가 글루건을 동그랗게 쏘시고 망을 턱 치시면 안 나오게 해주시면
놓고 싸도 되잖아.
붙이고 난 다음에 자르셔도 돼요.
아, 좀 어떤 거 드릴까요?
조금 포프리가 여기는 또 조금 부족하고.
네. 소리 잘 안 들으셨나봐요.
아, 그럼 어머니 좀 덜어서 남은 건 집에 가서 컵 속에다가.
바로 옆자리에 광선 카페 쥔장에 만드는 모습이에요. 성격이 차분해가지고 무엇이든지 이렇게 섬세하게 잘 만들어요. 이로써 작품 만들기는 모두 완료했고요. 이것은 내가 만든 것 리스고요. 이것도 내가 만든 것 두 번째 작품이에요. 심플하게 했어요. 그리고 좌측은 내가 만든 것, 두 번째는 이장님, 세 번째는 양찬원이 만든 거고요. 이것은 이제 광선 카페 쥔장이 만든 거고, 이것은 다른 테이블에 어르신들이 만드신 작품이고요. 선생님들의 지도를 받아가지고 아주 깔끔하고 예쁘게 잘 만드셨어요. 하나같이. 이로써 만들기는 모두 잘 마쳤습니다. 그리고 점심시간 한식 이동 뷔페였어요.
온 마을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밥을 같이 먹는다는 것, 이 또한 즐거운 일이죠. 드실 만큼씩 이렇게 떠가지고 갑니다. 요즘에 농촌에 인구들이 이렇게 많지 않아요. 어르신들만 계시고, 그래서 온 마을이래야 20명 내외예요. 삶의 향기가 솔솔 묻어나오는 가래울 마을 이야기였어요. 내 마음속에 샹그릴라를 만들고 싶은 가래울 마을이에요.